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로입니다. 제가 이번에 진행되는 2차 간담회의 레이븐 대표로 선정되었습니다. 그래서 6월 11일 토요일 간담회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감히 레이븐을 대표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만 가기 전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. 가는 건 저 혼자지만 여러분들의 목소리는 저와 함께합니다. 레이븐 관련 혹은 던전 관련하여 질문이 있거나 건의사항 등이 있으신 분은 댓글에다가 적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의견을 적으실 경우엔 그 의견을 뒷받침하는 근거 및 이유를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잘 정리해서 다녀오고 후기도 작성하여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기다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